자, 야미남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야구에 미친 남자 야미남입니다. 아, 오늘은 이천십팔 년 새해를 맞이하여 첫 리그 게임이 있는 날인데요. 역시나 춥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영상은 아이피에이 삼 부 일 위를 달리고 있는 돌다리 마린스의 선발 투수 이창영 투수의 구속 그리고 변화구를 실제 경기 중에 한번 찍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얼마나 공이 빠르고 컨트롤이 잘 되는지, 그리고 변화구 각은 얼마나 좋은지 지켜봐 주세요. 갈게요. 야미! 야미! 몸을 풀고 있는 돌다리 마린스의 선발 투수 이창영 선수. 야구 천재입니다. 야천. 제가 먼저 이창영 선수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별명 야구천재, 줄여서 야천. 투타를 겸비한 선수로 야구를 잘하기 때문에 붙여진 별명. 이천십칠 년 시즌 기록, 타자 기록 타율 사 할 오 푼 일 리, 구십이 경기 출전하여 십사 홈런 덜덜덜. 투수 기록 육십삼 이닝을 소화하며 방어율 육 점 일구, 탈삼진 팔십일 개, 이닝당 삼진 개수 일 점 삼 개, 후덜덜덜덜. 진정한 사회인 야구의 에이스 야천 이창영. 자, 이창영 선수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아, 올해 나이 마흔 됐습니다. 마흔. 이제 올해 일월이라 마흔이 됐고요. 아, 거주 지역은 인천에 살고 있고 야구는 주로 인천에서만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이천십팔 년을 맞이하여 첫 게임인데 선발 투수로서 각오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원래 삼진 잡는 윽박지는 투수보다는 맞춰 잡는 투수입니다. 저는 최대한 열심히 많이 맞춰서 아웃카운트 많이 올리게 노력하겠습니다.
예, 오늘 선발 투수 이창영 선수의 구속을 미리 한번 재보겠습니다.
형, 빨리 앉아봐. 몇 개 알려줄게요.
자, 재볼게요. 와! 구십구 킬로미터! 야, 구십팔 킬로미터 선수였는데 구십구 킬로미터 일 킬로미터 올랐어요. 백일 킬로미터! 딴따단! 자, 이거 들고 인증하세요. 백일 킬로미터. 백일 킬로미터. 아, 됐습니다.
일 킬로미터밖에 안 나와?
야, 구십오 킬로미터.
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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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변화구였던 것 같은데요. 변화구 팔십팔 킬로미터. 파울. 아, 구속이 안 나왔네요. 변화구 팔십팔 킬로미터 삼진을 잡아내는 이창영 선수. 역시 돌다리 마린스의 투수입니다. 선발 투수. 첫 타자를 삼진으로 잡아내는 이창영 선수. 두 번째 타자를 상대하는 이창영 선수. 직구. 야, 백일 킬로미터 나옵니다. 백일 킬로미터. 자, 이 구. 어우, 직구. 볼끝이 점점 좋아집니다. 자, 원 스트라이크 원볼. 제삼 구. 구속 체크해볼게요. 어우, 다시 백일 킬로미터 나옵니다. 직구. 하이 패스트볼. 다시 직구. 백사 킬로미터. 야, 굉장합니다. Good ball. 두 타자를 연속 삼진으로 잡아내는 이창현 선수. 야, 뒤에서 찍고 있다고 너무 전력으로 던진다고 지금 이야기했어요. 자, 세 번째 타자, 삼 번 타자, 잘 치는 타자입니다. 좌타자, 일 구, 직구, 백일 킬로미터. 어, 구속 좋습니다. 자, 이 구, 변화구, 팔십오 킬로미터. 커브인데 살짝 안 떨어지고 그대로 쭉 왔어요. 자, 삼 구, 가운데 집어넣어야 됩니다. 사회인야구에서 볼넷은 쥐약이에요. 커브. 오, 팔십오 킬로미터. 일 루 수비가 아주 멋지게 잡아냈습니다. 스크린 야구장에서 홈런을 때려냈던 김진준 선수입니다. 지금 바로 달려, 안녕하세요. 바로 달려가서 이, 삼진과 일 루 땅볼을 잡아낸 이창현 선수를 인터뷰하겠습니다. 지금 밖에서 구속을 재봤는데 최고 구속이 백사 킬로미터까지 나오더라고요.
아, 그렇게 안 나오나?
오늘 제대로 몸 풀, 몸 풀고 던지는 것 같은데요.
아, 한때는 한 백사? <laughs> 어떤 인터뷰를.
어, 대단, 대단하십니다. 일 회 이, 삼진과 일 루 땅볼을 솎아낸 이창현 선수, 야천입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야천.
지금 전력으로 던지고 있습니다. 전력으로.
자, 화이팅!
화이팅!
야구천재 이창영 선수의 타격.
나 아직 멀었어. 이창영 스페셜이야?
다, 다, 다음 타자입니다.
아, 왜 이상한 데로 괜찮아.
저기 야구 저기 천재 좀 와봐. 인터뷰 좀 하게. 인터뷰 됩니까?
네.
저기 별명이 야구 야천 야구 천재인데 누가 지어준 별명입니까?
아, 제가 왜 야천인지 모르겠는데 앞에 이분이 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
네.
진짜 창피합니다.
아, 왜요? 야구 야구를 너무 잘해서 제가 타팀 그 감독으로서 야구 천재 못하는 게 없어요. 못하는 게. 키 빼고 그냥 다 잘해. 키만 컸으면 야구 선수 됐어. 키만 컸으면.
올해 홈런을 몇 개 쳤습니까? 기록상으로 이천칠 년, 십칠 년도 기록, 야구 경기 기록상 열네 개 쳤습니다.
이천칠 년도, 십칠 년도 기록상 야구원 열네 개. 아, 열네 개. 야구 천재.
이십 경기 열네 개 홈런. 굉장한 홈런.
네. 투수면 투수, 빠따면 빠따, 수비하면 수비. 좀 이따 빠따 한번 감상하시죠. 빠따.
잠시 후에 이창영, 야구천재 이창영 선수의 타격 능력을 공개하겠습니다.
아, 쑥스럽네.
자, 오늘 선발 투수 야구천재 이창현 선수의 타격입니다. 아, 동영상을 찍는다고 힘이 들어가면 안 될 텐데요. 뭐 경력이 많으니까 알아서 잘하겠죠. 지금부터 촬영 시작합니다. 원볼.
과감히 가, 과감히.
네. Scouting report, 사회인야구 scouting report예요, 오늘은. Good eye. Good eye, good eye, 나초.
들어오면 가, 들어오면 가.
쓰리볼, 쓰리볼의 홈런 타자는 무조건 메이저리그 스윙을 하죠. 메자 스윙.
Run.
자, 이 회 시작했습니다. 일 구 팔십팔 킬로미터. 일 회를 삼 자 범퇴로 깔끔하게 막은 이창현 선수. 자, 이 회. 변화구. 슬라이더 팔십사 킬로미터. 자, 네, 네, 유격수. 와, 깔끔하게 아웃 처리. 구속은 구십팔 킬로미터 직구. 자, 두 번째 타자. 파울. 구속은 팔십팔 킬로미터. 자, 이 구. 변화구. 이루수. 아우! 와! 이루수. 부산에서 기아사랑님, 멋있는 플레이였습니다. 아, 세간, 세간, 나이스! 주자 일, 삼 루. 팔십육 킬로미터. 아, 지금 더그아웃에서 일 회에 너무, 너무 전력으로 던졌다고 지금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구십육 킬로미터. 변화구. 아, 구십삼 킬로미터. 슬라이더. 슬라이더가 굉장히 좋네요. 투 스트라이크 원볼. 아웃! 아, 이 회까지 점수를 안 주는 이창현 선수. 이창현 선수의 기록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야구천재 이창현 선수를 응원하신다면 댓글로 이창현 화이팅이라고 써주세요. 감사합니다.